지금 현재 배민 매우 바쁨. 하지만 단가는 앞단 고정 이천칠백, 쿠팡은 보통 기본 단가는 배민보다 높음. 미니가 콜이 안 빠지는 이유, 머저리들 맨날 그렇게 똥볼만 차봐라 에휴.
양아치 짓거리 퇴각. 배민 양아치들 미션 열 개 중에 여덟 개 수행 후 종료하니까 두 개 묶어서 계속 주지만 단가는 두 개 사천육백 원. 미션 중에 한 시간 이상 콜을 안 주다가 끝나자마자 콜을 계속 주는 짓거리를 매번 하는데.
배민 고객센터에 아무리 개선 요청을 드려도 안 변하네요. 쿠팡은 통화 중이어도 콜 들어오는 소리가 통화 중에도 들려서 콜을 잡을 수가 있는데 배민은 통화하고 있으면 콜 들어와도 크게 소리가 안 나요. 이거 방법 없나요? 어려운 거 아닐 텐데 왜 소리나게 안 해주냐고.
금천 쿠플은 끝났음. 하루 열두 시간 타면 콜 살아버리는 시간이 세 시간은 됨. 삼십 분 콜사? 하루에도 여러 번에 한 시간 사십오 분 콜사도 심심치 않게 있음. 톡방에 한 시간째 콜이 안 들어와요. 저는 세 시간 여섯 콜 탔어요. 아주 난리도 아님. 다른 지역 쿠플은 콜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서울 금천 쿠플은 콜사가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네 싶을 정도로 심함. 그에 비해 배민은 경로 조대가 지랄 같아서 그렇지 콜량은 쿠팡에 비해 압도적으로 많음.
배민 커넥트는 타기가 싫다. 지방 쿠팡 단가 기본 이천팔백 전 피엔 삼천 저 피엔 삼천사백 원까지 올려줌. 물론 기알이 들어가면 저 피엔 앞단 삼천팔백 원, 배민은 전피 저피 올 이천이백 원에 기알 들어가야 앞단 이천칠백 원. 어차피 쿠팡이나 배민이나 그나물의 그 밥이지만 배민 일정산 이후로 이따구로 되니 쿠팡이 메인으로 자리 잡혔네요. 배민은 배민 플러스 라이더들 데리고 알아서 하세요. 미션 큰 금액 아니면 이젠 뭐.
김포 구래동 콜이 정말 없네요. 차로 배달하다가 얼마 전에 전기 스쿠터 구입해서 이틀째 타고 있는데 전 오토바이로 하면 콜이 늘어날 줄 알았는데 어케 된 게 오히려 콜이 줄었네요. 배달 전업으로 해볼까 했는데 심각하네요. 이거 쿠팡 플러스인가 그 사무실에 들어가는 게 있다던데 그거 하면 좀 나으려나요? 배민은 며칠간 아예 콜이 단 한 건도 없었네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 초반까진 솔직히 쿠팡 욕하는 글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개쓰레기라 그냥 욕할 가치가 없는 수준이었기에 언급조차 안 되던 쓰레기 취급받았는데 이젠 배민이 그러네요. 욕할 가치도 없네요. 마스터가 수락 오십 퍼센트 혜택은 기존과 동일한 이천오백 달이 욕할 가치도 없네요.
배민 전화부터 좀 해봐야겠어요. 수락률 진짜 이건 아니지 않냐고. 니네가 와서 해보라고 권역 만들고 단가부터 좀 올려도 할까 말까 한데 미친 거 아니냐고. 몇만 명이 전화하면 배민이 아이고 시정하겠습니다. 할지.
배민 쿠팡 플랫폼에 대항할 수 있는 최대 무기는 콜 거절인 듯요. 무슨 맨날 파업해봤자 단합도 안되고 그래서 등급제를 만들어놓고 울타리 안에서 옥죄는 거 옛말에 한우물만 파면 된다 하지만 배달은 반대임.
쿠팡에서 미션 주면 우르르 쿠팡으로 가고 배민이 단가 좋으면 배민으로 다 이동해야 함. 베플 쿠플은 일반보다 단가 더 주던데 그지같은 똥콜은 무조건 거절쳐서 플러스가 똥콜 다 빼야 함. 그래서 플러스가 없어지지.
배민고센 독촉 심하네요. 배민고센에서 처음 전화를 받고 점차 여기는 빨리 떠나는 게 정신건강에 육체건강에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네요. 비마트 세 개 픽업하여 배송 시작. A, B, C 세 번째 어디 유배지 같은 곳 보내놓고 이백 미터 남기고 전화와서 고객이 빨리 안 가져다 준다고 전화왔다고 함. 점차 배송원에게 시간적인 압박, 거리 계산으로 사기, 이송에 대한 단가는 앞으로도 낮추고 기상변화에 따른 지금 금액으로 맞추려는 것 같다는 생각 만드네요. 운전을 하며 혼자 배달하며 고민하던 생각 중에 한 가지는 도로 위에서 오토형들의 사고는 자주 목격되는데 찬바닥 도로 한복판에 누워 고통 속에서 절규하는 형들을 자주 목격하며 보는데요. 그게 내가 아니란 보장이 없으니 말이죠. 결국 목숨 걸고 운전하며 사측에 상생하자는 방안이 아니고 돈 벌어다 주는 건 현장에서 일하는 필드원인데 독촉 전화 받고 보니 내가 돈 떼먹거나 물건 가지고 튀는 사람처럼 느껴지게 하네요.
기사가 오픽업했는데 오배달까지 배상문에. 가게 운영하면서 배민커넥트도 같이 타고 있습니다. 오픽업 오배달은 이번이 처음이라 기사가 어떤 식으로 변상하는지 궁금합니다. 주문 세 건이 거의 동시에 들어왔습니다. 주문 세 개 A, B, C 기사 한 명이 A, B, 잡음 기사 한 명이 C, 잡음, 세 개 다 같은 이름의 동 세 개 다 동시에 조리 완료가 됐고 비가 와서 좀 늦으시겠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A, B 잡은 분이 일찍 오셔서 픽업해 가심 십 분쯤 뒤에 C 잡으신 분이 와서 조리 완료인데 음식이 없다 물어보시기에 엥. 가서 확인해보니 A, B 잡으신 분이 A, C를 가져가심 가게에는 B만 남아있던 상태. 기사님한테 다른 기사님이 가져가신 것 같다고 고객센터 연락해보겠다 하니 다른 배달건 때문에 배차 취소해야 될 것 같다고 말하고 가심. 쿠팡은 주문 접수부터 배달 완료 이후까지도 배달 파트너 연락처가 안심번호로 보이지만 배민은 배달 파트너 연락처가 애초에 없어서 오픽업 또는 오배달 하신 기사님께 다이렉트로 연락할 수 없는 시스템. 바로 고객센터에 연락해서 상황 설명하니까 기사님 연락이 안 된다고 B건은 확인 후 다시 연락드릴 예정이고 C건 바로 재조리 가능하냐고 물어보시기에 가능하다 긴급 배차 넣어준다고 해서 오 분 정도 있다가 C는 재조리해서 배달 출발했습니다. 그러고 한 십 분 뒤쯤 고객센터에서 A, C 가져가신 분이 A에다 C 배달하고 C에다 A를 오배달해버려서 A는 재조리 요청 B는 주문 취소 요청 원하신다고 연락와서 A 재조리해서 보냈습니다. 그럼 가게에서 사십 분 이상 방치된 B 취소된 음식은 어떠하냐, 오배달하신 기사님이 가져가신 거냐 물어보니 한두 시간만 보관해 주시고 따로 연락 없으면 죄송하지만 자체 폐기 부탁드린다 이러고 통화는 끝났습니다. 결국에는 A 취소, B 재조리, C 재조리 총 다섯 개 음식을 만들어 보냈고 손실보상은 A 취소건, B, C 재조리건 두 개에서 세 개가 접수된다 했습니다. 궁금한 건 기사님 한 분으로 인해 주문 세 건이 손실보상이 접수가 된 건데 이건 오픽업 오배달 둘 다 하신 기사님이 음식 세 개 값 전부 변상하고 본인이 음식을 회수하는 방식인가요? 한 시간쯤 지났는데 비음식은 혹시 기사님 가지러 오실까봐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고객센터에서도 연락도 없고 연락처도 모르니 마감까지는 기다려봐야겠네요. 음식 세 개 값이 십사만 원이고 비도 오는데 참 안타깝네요.